예. 조금 전에 우리 정준필님께서 펜앤마이크 혹시 규제하려고 하지 않느냐, 여당 의원이 하도 입에 매여가지고요. 그 사람도 원래 야당 많이 하던 사람들이 돼서 여당 의원이 그거 가짜뉴스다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펜앤마이크를 규제하려는 그 가짜뉴스가 또 가짜뉴스가 되더라도 제가 반드시 막겠습니다. 저는 국회 과방위에 그 관련한 그 법안 심사 소위에 몸담고 있습니다. 제가 몸으로도 막을 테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저께 국정감사를 마지막으로 이번 국정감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어저께는 방송통신위원회 그리고 지금 우리 고영중 이사장님 하시던 박문진 이사장 그리고 방송통신심의위원장들이 있는 자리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국정감사 마지막 날이다. 내가 첫날에 당신들한테 한 얘기가 있다. 가짜뉴스로 흥한 자, 가짜뉴스로 망할까봐 두렵냐? 이 마음을, 이 말을 가슴에 담고 앞으로 맡은 바 소임을 다해주기 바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의 진정한 그런 여론, 우리 국민들의 진정한 마음을 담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펜앤마이크 후원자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